안녕하세요. biclo BMX 유소년팀 감독 장재윤입니다. 올림픽과 아시안게임 정식 종목인 BMX racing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이해를 돕기 위해 이번 시간부터 BMX racing에 대한 강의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BMX란 무엇이고 BMX racing의 경기 방법과 장비에 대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BMX란 bicycle motocross의 약자로 모토크로스 오토바이를 흉내내서 자전거로 모토크로스 오토바이처럼 즐기던 것이 발전하여 묘기용 프리스타일과 racing용으로 디자인된 자전거를 말합니다. BMX 경기는 흙으로 된 트랙을 달리는 BMX racing과 자전거로 묘기를 보여주는 프리스타일로 나뉘어지는데요. 프리스타일 BMX는 현재까지 5가지 종목의 개별 영역을 포함할 정도로 발전하였습니다. 프리스타일 BMX 종목은 street, park, vert, dirt, 그리고 flatland로 나뉘어 있고, 프리스타일 종목은 피겨스케이트와 같이 기술의 난이도와 개별적인 특성에 따라 점수를 부여하는 채점 방식으로 경기를 진행하게 됩니다. BMX racing은 프리스타일 BMX와 쉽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프리스타일 BMX 자전거는 V브레이크 대신에 U브레이크를 사용하거나 브레이크 없이 사용을 하고, BMX racing 자전거는 휠베이스의 길이가 프리스타일 BMX보다 조금 더 깁니다. 이것은 빨리 달릴 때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반면에 프리스타일 BMX 자전거는 좀 더 빠른 회전 기술을 위해서 racing용 BMX 자전거보다 휠베이스가 짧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소개할 BMX racing 종목은 2008년 베이징 올림픽부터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었고, 올림픽과 아시안게임의 정식 종목입니다. 그럼 BMX racing 종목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8명이 동시에 출발해서 순위를 정하는 BMX racing 경기는 연령 그룹별로 경기를 진행하며, 경기 방식은 8명이 출발하여 각조 상위 4명이 진출하여 토너먼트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BMX racing은 경기 중 주행 라인의 자리싸움을 위한 몸싸움이 허용되며, 스타트 이후 피니시까지 3번의 코너 구간과 4구간의 주행 라인을 이용하여 추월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BMX racing 장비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BMX 레이싱용 자전거는 자기 키에 맞는 프레임 사이즈를 사용하며 프리스타일 BMX에 비해 가볍고 앞바퀴와 뒷바퀴의 축 거리가 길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20인치의 작은 바퀴로 빨리 달리고 코너 주행 시 안정성을 위한 구조로 프레임의 소재는 알루미늄을 대부분 사용하며 최근에는 카본 프레임을 생산하는 회사들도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순간 시속이 30에서 60km의 속도로 경기를 하기 때문에 점프와 착지 시 안전한 주행을 위해 풀 페이스 헬멧과 전신을 보호할 수 있는 보호대, 그리고 고글과 장갑 등 안전장비 착용을 의무적으로 해야 하며, 보다 빠른 주행을 위해 모든 선수들이 경기 중에는 클립 페달을 사용하고 선수들의 기호에 맞게 MTB나 로드 타입의 클립 페달을 사용합니다. 또한 정해진 기어 비율은 없지만 일반적으로 앞 44T, 뒤 16T의 기어비에서 주행하는 코스와 라이더의 성향에 따라 기어비를 조절해서 사용합니다. 타이어의 압력은 60psi 이상 주입하며 몸무게가 많이 나가거나 강한 라이딩을 한다면 110psi까지 고압을 주입하여 사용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BMX 종목에 대한 설명과 장비에 대한 설명을 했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BMX racing을 하기 위한 기초훈련부터 고급 기술까지 다양한 실전 테크닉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